손가락이 이상해. 와, 나 진짜 오늘 큰일 났다. 어떡해. 딴딴딴딴딴딴딴딴. 카톡? 카톡? 카톡.
너 근데 어떻게 풀었어, 지문이?
니랑 내랑 비밀번호 똑같잖아.
<laughs> 배달의 민족.
아니 점심 뭐 먹었어?
아파. 현빈이.
야, 근데 진짜 가볍다.
근데 A씨 나 가벼워서 바꾸고 싶어.
진짜 가볍다.
이거
솔직히 10이라.
Yes.
솔직히 10이라. 대가리 떨어지면 그날로 내신탕이요. 나 이거 10을 쓰면서 순발력 존나 하는 게.
그래서 우리 점심 먹어가?
저 미친 돼지.
서브웨이 갈까?
우리 유일하게 사이 좋은 데가 언제인 줄 알아?
뭐? 밥 먹을 거죠.
셋, 넷.
뭐하냐? 85만 89만 원.
중간에 박자를 네 박을 쉬었어, 네 박을.
현사 현사 의자 갖고 올라와.
3을 4박자를 쉬었어.
안 되겠다. 얼른 와. 네가 뭘 잘했다 지금 다 지랄하고 있는데. 다시 포코 매너 현서 솔로부터.
네. 저는요?
미안해요.
계속해라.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
셋, 넷.
잠시만, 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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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
우와.
쟤 존나 무섭다고. 무서웠냐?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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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다음 시간에 또 봅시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.
아니, 파리바게뜨에서 봉투 하나 달라 할까? 좋다.
이게 더 예쁘지 않아?
이게 더 예쁜 것 같아.
그래. 저희 이거 케이크 빨간색 저거
카카오 초. 네. <laughs> 현빈이 생일 케이크. 걸음 존나 빠르다. 너무 힘들다.
진짜 진짜 느렸거든?
고마워.
이제 너도 나.
4시에 와서 택시 타고 가면 돼.
이건 뭐하러 사왔어?
네 생일이라. 어, 그럼 먹지 마.
아, 고마워. <laughs> 고마워.
아, 웃겨.